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찬송가 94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94장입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축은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마음 뺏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오늘 우리가 나눈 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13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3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을 교독의 방법으로 읽겠습니다. 마가복음 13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1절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가실 때에 제자 중 하나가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소서 이 돌들이 어떠하며 이 건물들이 어떠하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이 건물을 보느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감람산에서 성전을 마주대하여 앉으셨을 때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안드레가 조용히 묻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 모든 일이 이루어지려 할 때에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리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
난리와 난리의 소문을 들을 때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지진이 있으며 기근이 있으리니 이는 재난의 시작이니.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사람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너희를 회당에서 매질하겠으며 나로 말미암아 너희가 권력자들과 임금들 앞에 서리니 이는 그들에게 증거가 되려 함이라. 또 복음이 먼저 만국에 전파되어야 할 것. 사람들이 너희를 끌어다가 넘겨줄 때에 무슨 말을 할까 미리 염려하지 말고 무엇이든지 그때 너희에게 주시는 그 말을 하라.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요 성령이시니라. 형제가 형제를 죽는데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이른 새벽에 주님 전에 올라오시면서 네 분의 성도님께서 일천번제 예물 드리셨고 두 분의 성도님께서 감사 예물 드리셨습니다. 감사의 제목을 나누겠습니다. 지난 70년을 함께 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70의 삶의 감사헌금을 드리셨습니다. 빛 대신 주님 그 길을 인도하소서 감사헌금 드리셨습니다. 오늘 말씀의 시작은 이렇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나가실 때에 한 제자가 이야기합니다. 선생님이여 보소서, 이 돌들이 어떠하며 이 건물들이 어떠하니까. 지금 이 성전에서 예수님께서 어떠한 일을 하셨냐면은 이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셨습니다. 그러면서 이 성전은 만민이 기도하는 곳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셨고, 그러면서 너희들은 왜 강도의 소굴을 만드느냐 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이야기를 하셨고, 이제 장로들과 이야기를 하셨고, 또 예수님을 책잡으려는 바리새인들과 헤롯 땅 사람들과 논쟁을 하셨습니다. 또 이제 부활이 없다라고 하는 사두개인들과도 이야기를 하셨고, 이제 과부의 헌금을 보시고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러한 많은 일들이 일어난 성전에서 나가실 그때에, 이제 하필 그때에 한 제자는 이제 그 성전에서 일어났던 수많은 일들과는 상관없이 이제 이 돌들이 얼마나 멋지냐, 이 건물들이 얼마나 대단하냐 라고 감탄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절을 이제 표준 새번역에서는 좀 직접적으로 번역을 하는데, 선생님 보십시오. 얼마나 굉장한 돌입니까? 얼마나 굉장한 건물들입니까? 이제 크기와 건축 양식을 보고 감탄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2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이 큰 건물들을 보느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하시니라. 제자야, 너는 이 큰 건물들을 보느냐? 그렇지만 이 건물들은 무너질 것이라고 이제 성전 파괴를 예언하셨고 이제 실제로 이루어졌습니다. 70년 후에 기원 후 70년경에 이 예언에 대한 문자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성전을 떠나셔서 감람산으로 오르시는데 이제 동문으로 예수님께서 나오셨을 거라고 이제 학자들은 예측합니다. 지리적으로도 그렇고 에스겔 11장 23절에 여호와의 영광이 성읍 가운데에서부터 올라가 성읍 동쪽 산에 머무르고 아멘 라는 예언의 말씀을 생각하며 예수님께서 떠나신 것에 대해서 단순히 장소의 이동뿐만이 아니라 파괴될 성전에 대한 예언, <clears throat> 이제 하나님의 임재가 성전에서 떠나신 것이라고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이제 기원 후 70년 후에 성전이 파괴되는 것보다 예수님께서 이 성전에서 떠나신 것이 더 큰 사건이라고 생각합니다. 나중에는 이제 성소 휘장이 또 잘라집니다. 마가복음 15장 38절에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아멘. 성소 휘장이 잘라진 뜻은 분명합니다. 히브리서 10장 19절에서 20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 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아멘. 이제 제사가 아니라 짐승의 피가 아니라 예수의 피를 힘입어 휘장은 그의 육체니라. 휘장이 잘라지는 것처럼 그의 육체가 잘라짐으로 죽으심으로 우리는 새로운 살 길을 얻었다라는 말씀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휘장뿐만이 아니라 성전 또한 예수님의 육체를 이야기합니다. 요한복음 2장 21절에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아멘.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예수님. 그런데 그 성전이신 예수님께서 성전을 떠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휘장이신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 성소의 휘장이 갈라졌고 새로운 살 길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이제 눈에 보이는 건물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의 보혈이 중요하다, 예수가 중요하다, 예수가 전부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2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이 큰 건물들을 보느냐라는 말씀은 이제 건물을 보지 말고 그 눈에 보이는 것에 집중하지 말고 예수를 바라보라 라는 의미입니다. 계속해서 3절을 보시면은 예수께서 감람산에서 성전을 마주대하여 앉으셨을 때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안드레가 조용히 묻되라고 나옵니다. 이 말씀 또한 에스겔 11장 23절을 생각나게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감람산의 성전을 마주하셔 앉으셨는데 이제 에스겔 11장 23절에 여호와의 영광이 성읍 가운데에서부터 올라가 성읍 동쪽 산에 머무르고, 아멘 라는 말씀처럼 이제 성읍 동쪽 산에 머무르는 여호와의 영광, 이제 예수님께서 감람산에서 이제 성전을 마주대하여 앉으신 모습이 나옵니다. 그 가운데 이제 제자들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어느 때 이런 일이 일으겠사오며 이 모든 일이 이루어지려 할 때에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이 말씀은 이제 성전이 무너질 때에 이제 어떤 일이 있을지 묻는 말입니다. 왜냐하면은 제자들에게 있어 이 성전이라는 장소는 단순한 건물 이상의 것이었습니다. 이제 생활 환경이었을 뿐만 아니라 신앙생활의 중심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믿기 전에는 제사를 드렸던 그런 장소이고, 예수님 믿음 후에도 찬송하며 기도하였던 장소가 바로 성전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누가복음 24장 53절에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아멘. 성전에 모여 하나님을 찬송하였습니다. 또 사도행전에서 이제 교회로 모여 함께 신앙생활, 공동체 생활을 할 때에도 사도행전 2장 46절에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이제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습니다. 또 사도행전 3장 3절에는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아멘. 베드로와 요한 또한 성전에서 기도를 하였습니다. 성전에서 제자들은 더 이상 피 흘림의 제사를 드리지는 않았습니다. 예수의 피가 우리를 구원하였고, 예수의 피가 제자들을 구원하였고, 예수의 피가 새로운 살길을 주었기 때문에 더 이상 짐승의 피를 흘리지 않아도 되었고, 그래서 성전이 필요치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의 신앙생활의 중심이 되는 장소는 예수님 부활 이후에도 여전히 성전이었습니다.
그만큼 제자들에게 있어 이 성전은 단순한 장소 그 이상의 의미였습니다. 우리도 비슷하잖아요. 새벽 기도에도 마찬가지고 2부, 3부 예배에서도 이제 항상 앉으셨던 그 익숙한 장소에 앉아서 기도하시고 예배하시고 또 우리 제2교회와 함께 모여 예배합니다. 그렇게 익숙한 신앙생활의 장소, 앞으로 그렇게 해나갈 장소가 이제 무너진다고 하니까 제자들은 그게 궁금했던 것입니다. 이 모습에서 이제 믿음의 모습을 봅니다. 이러한 제자들이 묻는 모습을 믿음 같습니다. 그렇게 오랫동안 익숙했고 소중한 장소가 무너진다고 할 때 <clears throat> 그 이야기를 허투루 듣지 않고 예수님을 신뢰해서 물어본다는 것 자체가 믿음입니다. 내 삶에서 정말로 소중했던 것들, 귀한 것이 무너지려고 할 때, 흔들릴 때 예수님께 물어보는 것, 기도하는 것 자체가 믿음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은 물어볼 수가 없죠. 묻지도 않을 뿐더러 기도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소중한 것들이 흔들리고 가족관계일 수도 있고 그것이 내 건강일 수도 있고 어떠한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까? 어려움 가운데 예수님께 물을 수 있는 기도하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준비하는 가운데 이번 본문이 적혀있는 이제 큐티책의 해설을 보았습니다. 큐티책을 이렇게 보시면은 본문이 나와 있고 옆에 해석이 나와 있는데요. <clears throat> 그 지문에 어떻게 나와 있냐면은 예수님이 성전의 끝을 예고하시자 제자들은 세상 끝에 징조를 묻습니다 라고 해석이 나와 있습니다. 물론 예수님의 대답은 세상 끝에 징조를 나타내십니다. 그렇지만 이 해석보다 제자들은 세상 끝에 징조를 묻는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질 때의 징조를 묻는다는 것이 이제 신학적으로 문맥적으로 더 올바른 해석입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는 이제 기원 후 70년에 일어나는 성전 파괴 때의 징조와 더불어 이제 세상 끝의 징조를 동시에 이야기해주고 계십니다. 5절 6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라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 이후 그리고 예루살렘이 무너지는 그 유대 전쟁 사이의 기간에 출현한 지도자들은 드다, 갈릴리 유다의 아들들, 이집트인, 그리고 다양한 이름 없는 미혹자들이 많았습니다. 이들은 내가 예수다 라고 이제 이야기하기보다는 이제 예수님의 역할, 예수님께서 하셨던 그 사역들을 사칭하였습니다.
이제 유대 역사학자 요세푸스라는 사람은 이런 사람들을 일컬어서 더 순수한 손을 가졌지만 더 불경한 의도를 지닌 하나님의 감동을 받은 척하며 사람들을 광야로 인도하여 하나님이 그들에게 해방의 상징을 줄 것이라고 약속하는 사기꾼과 협잡꾼이라는 표현으로 역사책을 적었습니다. 그때뿐만이 아닙니다. 지금도 여전히 신천지 이만희나 정명석, JMS, 하나님의 교회 등 수많은 이단들이 미혹합니다. 그러면서 내가 그럴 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보았을 때는 어떻게 저런 사람들을 믿지? 말도 어눌하고 이제 나이도 많이 들어서 이제 오늘 내일 하는 그런 교주를 어떻게 믿지라고 하는데, 이게 성경에 나온 말씀입니다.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적은 사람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 단순히 몇 명의 사람, 몇천 명의 사람 이 정도가 아니라 이제 많은 사람들이 나타나 많은 사람을 미혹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저렇게 모일 수 있지? 기저귀 차고 팜플렛 차고 북한 김정은이나 할 법한 그런 행사들을 하는 그들을 볼 때, 신천지의 모습을 볼 때, 맞아, 성경에 많은 사람을 미혹한다고 했어 라는 이 구절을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감사할 수가 있는데, 왜냐하면은 이제 많은 사람을 미혹한다라고 했을 때 우리는 미혹당하지 않고 이제 건강한 교회 공동체에서 신앙생활하고 믿음으로 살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물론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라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길 또한 성령님께서 인도하실 것입니다. 또 7절에 난리와 난리의 소문을 들을 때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라는 미혹을 이게 말씀을 합니다. 미혹을 받을 것이고 소문을 들을 터인데 이런 일은 있어야 되는 일이라는 거예요. 이런 일이 있어야 되는데 아직 끝은 아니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렇지만 두려워하지 말라. 그리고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계속 이야기해 주시는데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고 지진이 있고 기근이 있다. 그리고 이건 주변에 일어나는 일이고 좀 더 적극적으로 나와 상관 있는 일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9절부터 13절에는 공회에 넘겨질 것이고 매질당하고 사람들이 끌어다가 넘겨질 것이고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 내주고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한다라고 하십니다. 그렇지만 두려워하지 말 것은 그 가운데에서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그로 인하여 끝까지 견디게 하십니다. 13절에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예수님 믿는 사람은 한두 사람한테 미움을 받는 것이 아니라 13절 표현대로라면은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에는 가족까지도 포함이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 믿는데 믿지 않는 가족이 나를 어렵게 하고 힘들게 하진 않으십니까? 아니, 믿지 않으면 괜찮은데 오히려 같이 예수님을 믿고 섬긴다라는 가족이 나를 힘들게 하진 않으십니까? 우리를 힘들게 하진 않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단순히 힘든 정도가 아니라 미움을 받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누군가가 나를 싫어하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모든 사람이 나를 좋아해 줄 수는 없거든요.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단순히 싫어하는 것 정도가 아니라 우리를 미워할 수가 있다고요. 그때 우리의 모습은 너무나도 힘듭니다. 쉽지 않습니다. 사람이 사람을 상대하는 것이 절대 쉬운 일은 아닙니다. 제자들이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는다라는 이 말씀이 응해질 때에는 이제 순교의 영광된 자리까지 포함된 진짜 미움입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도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여러 사람들에게, 하물며 가족들에게까지도 진짜 미움을 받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서 끝까지 견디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이다. 끝까지 견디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하시는 가운데 어떤 어려움 가운데 직면해 계십니까? 예수님을 믿는 데에도 아무런 어려움이 없고 평안하고 모든 것이 잘 풀린다 그러하시다면은 너무나도 감사한 일입니다. 충분히 감사할 제목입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을 만나고 믿는 가운데 믿는데도 미움을 받고 충분한 어려움을 겪고 충분한 미움을 받는다라면 그 또한 감사의 제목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감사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그 어려움 가운데 끝까지 견디는 자는 사람은 구원을 받으리라는 약속의 말씀으로 인하여 우리는 견딜 수 있고 이겨낼 수 있습니다. 성령님을 의지할 때 우리가 어떤 말을 해야 하는가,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알려주실 것이고 끝까지 견디게 하실 것입니다. 성경을 깨닫게 하심으로 인내하게 하십니다. 마지막으로 로마서 15장 4절을 표준 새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한 것은 우리에게 교훈을 주려고 한 것이며 성경이 주는 인내와 위로로서 우리로 하여금 소망을 가지게 하는 것입니다. 성경이 주는 인내와 위로로서 우리로 하여금 소망을 가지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한날도 성경이 주는 인내와 위로로서 소망을 가지시고 성령님께서 이끌어 주심으로 끝까지 견딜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은혜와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미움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언제나 믿음으로 믿음의 행보를 해 나아가려고 하지만 세상의 많은 것들은, 많은 사람들은 하물며 가족까지도 우리를 미혹하려고 하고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미움을 안 받을 수 없지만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성경이 주는 인내와 위로로서 위로를 받는다라고 하셨사오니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내 자신의 힘으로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언제나 승리하게 하실 것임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주의 전에 나올 때 귀한 예물 가지고 나온 손길들이 있습니다. 빛 대신 주님께서 그 길을 인도해 달라고 고백하시는 성도님도 계시고 70평생을 함께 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하나님, 지금까지의 삶을 인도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앞으로의 모든 날들도 인도하고 이끄실 것임에 먼저 감사함으로 귀한 예물을 드렸사오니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너무나도 잘 아십니다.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믿음 가운데 승리케 하실 것임에 감사합니다. 주의 이 시간 귀한 예물 드린 손길들 가운데 하나님께 마음껏 드렸사오니 주님께서 주시는 복과 은혜를 마음껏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